서 변호사님, 어, 이어서 어, 옵티머스 문제를 좀 음, 얘기를 해야겠는데요.
예.
예. 그 윤석열 총장이 지난 국감에서 옵티머스를 이성윤이가 자청해서 자기가 수사를 하겠다고 해서 당연히 예. 반부패부에다가 배당을 할 줄 알았더니 조사부로 딱 넘겨버렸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윤석열 총장이 조사부에서는 역량도 없는데 그래서 좀 검사들 증원을 하라고 이렇게 지시를 했다는데 이성윤이가 왜 고리 넘겼을까요?
결국은 이제 그 조사부라는 거는요. 음. 이제 지금 보면 이제 뭐 예를 들어 사기 피해 금액이 뭐 옛날에 이십억이 지금 오십억이 넘는다.
예.
이런 경우에 이제 경찰이 안 하고 이제 검찰에서 직접 하는 건데요. 음. 조사부에 가보면 이제 검사실이 있고요. 음. 조사관들이 이게 뭐 한 방에 한 두세 명 앉아 있잖아요. 그러면 한 사람이 한 건 하는 거예요. 음. 결국 이게 수사관 한 명이 음. 수사하는 게 조사부입니다. 음. 이 옵티머스 사건을요, 조사부에서 해라? 오늘 이게 뉴스에 조선일보 단독에 보면 뭐 좀 이따 하겠지만 칠 인에 막 노잖아.
예.
이게 엄청난 사건이잖아, 두장기야.
아니 그동안 로비리스트만도 지금 뭐 이십 명이 다 나오고 그럴 정도 아닙니까?
그러니까요. 이거를 이제 조사부에서 해라는 뜻은 수사하지 마라.
예.
이런 뜻이잖아요.
예.
그래서 이성윤이가 정말 저는 남부에서 가져온 것부터 의도가 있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 제가 이제 그 에스비에스 씨엔비씨 토론 프로 나갔더니 앵커가 아니 라임은 왜 이게 지휘권을 발동하는데 옵티머스는 이게 안 하느냐 이렇게 묻더라고요.
예, 예, 그러네.
그럼 내가 그랬죠.
나도 좀
아니 옵티머스는 이미 자기 충견 걔가 수사하고 있지 않냐. <laughs> 이성윤이. 아니 이성윤보다 믿을 만한 사람 누가 있냐 말이에요.
예양견이 하고 있으니. 음.
지금 남부에 라임 담당하는 사람이 누구냐면 이정수입니다.
예, 기조실장이 있죠.
예.
아, 기조부장 대거, 대검에.
예. 이분이 박순철 사임하자마자 이정수 대검의 그 기획조정부장을 발령했죠.
음.
근데 이 기획조정부장이 누구냐면 전남, 저 한 고향을 보는 거는 꼭 호남 사람만 중요하니까.
음.
전남 영암 출신이에요.
음.
근데 부천지청장으로 잘 못 나가다가 음. 추미애가 발탁이가 일학 가장 요직부장 기획조정 추미애의 발탁입니다.
음. 음.
그리고 이제 이분이 그 국정원에 가 적폐하면서 자유우파 다 때려잡았잖아.
예.
요 정도 믿을만 하니까 이제 이정수 보고 야 네가 해라 윤석열이 빼고 이랬잖아요. 근데 이정수를 믿겠어요? 이성윤을 믿겠어요? 이성윤은 추미애도 사단이지만 문재인의 직계잖아.
예.
그래서 제가 방송에서 문재인 경희대 법대 후배를 이성윤이 중앙지검장이니까 옵티머스는 그대로 이성윤한테 맡기지 않냐 이랬더니 끝나고 나니까 또 뭐 피디가 왜 그 문재인의 그 후배라는 걸 밝히냐고 공개 방송에서 <laughs> 그러던데 사실이잖아요.
어, 저는 요새 저 종편 나가서 그런 소리 안 들으니까 그게 제일 속 시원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 결론은 이성윤이라는 더 믿을 만한 개, 이정수보다. 그러니까 이제 그 사람이 딱 방어막을 쳐가지고 다 하니까 굳이 배제할 필요 없잖아요. 저는 이래 보는 거예요.
일단 라임은 박순철 지검장이 사퇴하면서 이정수 대검 기획조정부장이 맡았습니다마는 이분도 꼭 추미애 라인이라고는 그렇게 인식은 안 되는 것 같아요. 좀 중립적인 성향인.
박순철.
예.
예.
그러니까 박순철은 오히려 추미애 라인이라고 했는데 딱 추미애 반격을 가하고 물러났잖아요. 그러니기 때문에 음.
박순, 예.
이정수를 또 믿고 보냈을지 모르지만 이정수는 김관정이는 안 될 것 같아요. 동부지검장처럼 <laughs> 그렇게 애완검은 아닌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저는 들더라고요.
아, 그거는 아닌 게요. 근데 그 박순철은요, 원래 이제 검사장이었어요. 의정부.
음, 예.
의정부 검사장인데 윤석열 장모 있잖아. 장고정명.
예.
요걸 기소하다 보니까 추미애 라인 아니냐 이랬던 거고요. 원래는 이제 그 좀 무색무취하고요. 뭐 이정수도, 이정수도 이게 동부지검장 김관정이하고 비교하면 안 되죠. 음. 제가 저번 방송에도 그랬잖아요. 사대 천왕, 추미애 그 사대 주구 있잖아, 걔.
예. 음.
그 중에 하나가 김관정, 그 다음에 심재철, 그 다음에 이종근, 그리고 이제 그 신성식, 반부패, 네. 이런 분들하고는 이정수는 다르지만, 그렇지만 이제 그 아까처럼 추미애 은혜를 많이 입었으니까 저는 그런 좀 의혹은 좀 가지고 있는 거죠.
예. 그런 점은 있겠네. 어쨌든 옵티머스 얘기하다가 잠깐 다른 데로 갔는데, 어, 조간 언론들을 보니까 옵티머스는 김재현이가 대표기는 하지만 또 칠 일회라는 것이 있었던 모양이에요. 이 칠 일회는 과거 한나라당 때도 뭐 칠 인회가 있어갖고 주물렀다는 얘기가 있었는데, 음. 최병렬 전 대표 등 뭐 그런 사람들이 이 칠 인회가 다 주물렀다고 그래요?
야, 저도 이제 뭐 이게 조폭처럼 이 엄청나더라고요.
예. 그러니까요. 뭐,
실제 그 옵티머스는 왜 그러냐면 라임하고 또 다른 게요.
음,
라임은 이제 처음에는 적법하게 했다가 나중에 사고 터지잖아요.
예. 예.
그 와중에서 이제 그 김봉현이가 좀 이렇게 라임을 펀드를 전주거든요.
예.
좀 자기가 장악해가지고 좀 돈을 빼돌리는.
예.
그래서 한 이제 한 천억 가까이 자기 개인 비리까지 하면 음. 이런 게 라임인데요. 옵티머스는 처음부터 이게 조직적인 범죄잖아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이게 여러 명이 된데, 저도 이게 조선일보 단독 보도 보면 호남의 최대 조폭 피제이파라고, 호남의 pj파 부두목 조규석 씨 이름까지 실명까지 조규석 pj파 이런 게 분이 있고.
예. 그러니까 그 부두목. 예. 예. 예.
근데 저 깜짝 놀란 게요. 이 칠 인회 중에 이 조규석 씨가 그 해드파워웨이라고 있거든요.
예.
저도 이게 그 주식을 많이 사고 팔았어요.
아, 그랬어요?
아, 해드파워웨이가 엘지가 집안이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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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구자고 회장인가? 음. 옛날에 구모씨.
상당히 건실한 기업이었더라고.
근데 부채 하나 없이 엄청나게 우량한 그 조선 선박 자재 중에 레드인가 있잖아요. 이걸 만든 회사인데, 여기 청와대 이진아 변호사도 갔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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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사외이사로. 이걸 이게 인수하는 과정에서 누가 이게 그 이 조폭한테 삼십억을 돈을 갖다가 빌렸는가 봐.
박고문이라고 있었던가.
예. 그 칠 인회 중에 하나가.
예.
그러니까 삼십억을 이게 못 갚았더니 작년 오월 살해당했다. <laughs> 저도 이게 깜짝 놀라서, 아니 이게 조선일보 기사 아닙니까?
예.
같은 칠 인회끼리 뭐 박고문, 뭐 무슨 고문, 그 조폭들 몇 명 있을 거 아니에요.
거기다 또 부산의 칠성파 출신 또 회장도 또 한 명 있다고 그래.
칠성파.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건 완전히 조폭 집단이에요.
예. 그래서 어? 조폭끼리 저끼리 이게 돈을 빌려서 인수했다가 돈을 못 갚으니까 살해당하면 이거는 이게 엄청난 살인 또 강력 사건으로 가는 거 아닙니까, 조폭.
예.
이런 이게 사건으로 지금 번지고 있잖아. 근데 이걸 과연 이게 이성윤이가 <laughs> 덮으면서 음. 어떻게 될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거기 칠 인회 중에서도 그 비자금을 주로 관리했던 게 트러스트올이라는 그 자회사 아닙니까?
예. 예.
그쪽도 아마 김재현하고 윤석호 이사, 그 변호사 하는 사람이 오십 대 오십 갖고 있었던 음. 것 같은데 그 중에서도 한 오백억이 어디로 증발해 버렸다는 거 아닙니까?
예.
그 일부는 물론 그 이 조폭들, 그 회장들이 좀 가져갔을 가능성도 있지만 이 돈이 윤 이사의 와이프, 부인, 청와대 음. 이진아 변호사를 통해서 정치권으로 흘러간 것이 아닌가 하는 음. 의구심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트러스트올, 요 회사는 이제 그 한마디로 이제 그 자금 세탁하는, 그러니까 옵티머스 이제 그 펀드에서 요리 돈을 보냈다가 음.
음. 이낙연하고도 관계 있어요. 예.
진짜 이게 또 막 옵티머스 어려울 때는요, 이 옵, 여기서 돈을 다시 옵티머스에 좀 보내준 것도 있어요. 빨리 돌려막기 하고.
예.
그리고 이게 나중에 왔다 갔다 하면서 돈을 세탁하다가,
명동 사채시장에다 풀어가지고 다 세탁하고 그런다는 거 아닙니까?
예, 마지막에 이제 이거 오백오십이억, 오백오십이억이 청와대 이진아 변호사 있잖아요. 네. 그쪽에 오고 나서 그 다음에 증발돼 버린 거 아닙니까? 음. 그래서 이 자금을 지금 추적 중에 있는 음. 오백오십이억이면 엄청난 돈이죠. 이런 문제고요. 제가 이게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음. 저번에 했지만 이 트러스트 올이 음. 아니 본인 법인회사로 이게 그 복합기 있잖아요. 이걸 계약해놓고 그 복합기가 이낙연 사무실에서 계속 쓰고 놓았단 말이에요.
복합기는 한 오십만 원뿐이 안 되는데 오백오십이억이 거기에 꼬리표로 붙은 건가?
아니 제 말은 이게 그 완전히 꼬리가 잡혔다 이거죠.
<laughs> 그러니까
꼬리가. 아니 어떻게 복합기 하나를 그 갖다 주겠느냐 이 말이죠. 여러 가지 이게 지원이나 다른 의혹이 있는데 꼭 꼬리가 숨다 보니 조금 적발된 게 복합기 아니냐.
삼십,
이게 또 삼 년 아닙니까, 삼 년.
아니 총선 때 복합기 하나 갖다 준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이게 또 미리 적발되면 사 개월만 했지만 삼 년 아닙니까?
그러다가 빰 맞아요, 빰 맞아.
계약 기간은.
예, 음,
그래서 저는 이 트러스트올 돈이 그럼 이게 이낙연 캠프로는 안 갔는지 맞잖아요. 트러스트 복합 꼬리가 놓았잖아요, 일단.
예.
저는 조사해봐야 된다 봐요.
진짜 조사를 제대로 해야죠. 아니, 그 총선에 많은 돈이 들어가는 거고 이런 사람들이 다 정치권으로 줄을 대는 사람들인데 네. 지금 어, 미국으로 날라버린 샌프란시스코에서 고급 <laughs> 저택에 사는 이혁진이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전 대표 아니에요. 그 사람이 한양대 인맥 아닙니까? 김재현이도 한양대고 거기에 제일 좌장이 임종석 전 비서실장이라고 다 알려져 있는 거 아닙니까?
아, 그렇습니다.
추미애도 그래서 뭐 한양대 패밀리 아니냐 뭐 그런 얘기가 국감에서 나왔다가 소란도 빚었습니다만은.
그러니까 이혁진도 이게 옵티머스 설립 때 이혁진도 칠십억 횡령이 또 어디 갔냐 말이야. 그게 임종석이한테 갔는지 어디 갔는지 이게 수사를 해야 되잖아요.
예.
음. 보세요. 자꾸 조사해보니까 말이 바뀌는 게 그때 옵티머스 하면 채동욱이잖아.
예.
채동욱이가 뭐 칠억인가 받고 그때 그 봉현물류단지 있잖아요.
예.
이것도 처음에는 뭐라 했어요? 이재명이가. 야, 그냥 만나서 뭐 차 한잔 마시면 이런저런 이야기했다. 이랬죠. 근데 그 다음날 삼 일 뒤에 경기도가 이게 모든 공문을 보내가지고 음. 야, 너 이 없으면 차, 반대 없는 걸로 보겠다. 이런 공문 보내기 놓잖아. 그리고 또 이게 나중에 보니까 이재명이가 또 이렇게 해명하더만 야, 채동욱이가 내 재판 도와준 데에서 만났다. 음. 근데 이게 말이 됩니까? 이미 재판이 대법원에 가가지고 <laughs> 검찰이 할 게 없는데 채동욱이가 먼저 나 재판 도와줄게 만나자. 이게 말이 되는 이야기입니까? 상식적으로? 따라서 저는 의혹이 하나하나 새롭게 나오잖아요. 정말 저는 아까 말한 칠 인에 있잖아요. 이거는 이제 숨어있는 뭐 조폭이나 뭐 이런 고분들 행동 대작이고 진짜 숨어있는 칠 인에 있잖아요. 네. 제대로 이게 그 사기칠 때 공공기관 투자식이고 그때 그 진영이라든지 투자 공직자 많이 했잖아요.
예. 김경협 의원도 있잖아요.
예, 김기현 일억 음.
김경협이. 예.
이런 게 진짜 숨어있는 권력세제 칠 인을 잡아내라. 저는 이렇게 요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에 어, 정부라든가 민주당 관계자들이 프로젝트에 수익자로 참여를 했다니까. 그런데 문제는 이성윤이가 지휘하는 중앙지검이 하고 있단 말이에요. 지금 열아홉 명이 검사가 투입되어 있는데, 물론 형사사건에 대해서는 과거 같으면은 뭐 브리핑도 하고 언론한테 릴리즈를 했습니다만 지금은 딱 할 수 없도록 막아놨으니까 그런다고는 하지만 언론에서 일부 뭐 코끼리 다리 만지기 식으로 일부 그런 수사 관련 내용들이 흘러나 나옵니다만은 이러이런 어마어마한 내용들이 이성윤이가 제대로 하겠느냐 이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제 그 여론조사 보면요. 음. 우리가 항상 현 정권이 잘하는 게 있잖아. 그 통계 조작하고 여론 조작 아닙니까?
예.
항상 하는 게. 근데 그 여론 조작된 의용 여론조사 기관의 음. 여론조사에 의하더라도요. 지금 이게 제일 높은 게 특검입니다.
그러니까 특검 가라는 거.
그 다음이 공수처고요.
네.
그 다음에 검찰에서는 아무도 안 믿어요.
음.
라임은 윤석열 총장이 배제가 돼버렸잖아. 음. 이정수가 하고 추미애가 지휘하는 이게 라임 누가 믿겠어요? 그 다음에 옵티머스는 윤 총장이 지휘권을 할 수 있을지 몰라도 실제는 다 검찰 단위로 움직이잖아. 네. 그럼 이게 이성윤이가 하잖아요. 음. 이걸 누가 믿겠어요? 그래서 저는 그럼 이게 공수처인데요. 공수처는 이게 통과되려면 하지 부세월이 언제 어느 세월이 되느냐 말이에요. 결국 이게 추천위원을 뭐 이제 여당 두, 야당도 두 명 하니 많이 이런 말이 있지만 그렇지만 이게 수사관 뽑고 뭐 대통령 제거하고 하다 보면 이거는 몇 년이에요. 그렇다면 이게 저는 가장 현실적인 거는 특검밖에 없다. 지금 이게 아까 칠 인에 하더라도 조폭부터 엄청나잖아. 지금 이게 금융 전문가만 가지고 살인사건 조폭까지 잡을 수 있습니까?
아니 로비스트도 청와대 다섯 명, 민주당 국회의원 다섯 명, 민주당 세 명 해갖고 지금 한 이십 명 나와 있는 거고, 채동욱 전 검찰총장뿐만 아니라 이헌재 전 어, 부총리, 음.
그럼요.
양호 뭐 무슨 나라은행장인가, 또 김진훈 음.
예, 예.
전 군인공제 이사장 등 아주 거물급들이 다 지금 수사 대상이 되어 있는 거 아닙니까?
예.
더군다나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옵티머스 사건은 민주당 대권 주자 일, 이인 음. 이재명, 이낙연이가 다 걸려 있어. 이건 어마어마한 사건입니다.
아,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이것을 이성윤이가 우물딱 주물딱 해갖고 덮어버린다? 이게 말이 되는 소리예요?
그렇습니다.
지금 그렇게 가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저는 이제 그 어떻게든 주호영이가요, 음. 특검을 관철하겠다, 장애투쟁까지 하겠다고 했잖아요. 이 약속을 지켜야 됩니다. 네. 특검을 이게 무조건 관철을 시켜야 되고요. 그러면 이게 특검을 할 때는 어떻게 하냐.
그러니까.
옛날에 그 뭐 최서원 특검 이런 거 있잖아요. 박영수. 음. 이거보다 이게 한 세 배, 네 배 대규모로 구성을 해야 돼요. 왜냐하면 이게 금융수사 전문가들 또는 이게 뇌물이나 특수 전문가들, 그 다음에 조폭도 많이 나오고 살인사건 나오니까 강력 전문가들, 음. 이런 그 우리가 변호사 중에서 정말 수사 잘하는 사람들을 다 잘리잖아. 네. 제가 이제 그 이번에 라임 보면서 어떤 남부지검의 그 후배 검사 하나 만났더니, 아이고 형님 추미애가 수사팀 다 바꿨잖아.
음.
근데 대안이 없습니다 이러더라고. 왜냐하면 이게 금융수사는 해본 사람 하거든. 근데 그걸 해본 팀이 전부 윤석열, 한, 한동훈 팀이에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이게 할 만한 사람 갑자기 형사부 하다가 너 이거 라임 한번 해봐라 했더니 뭐 어디서부터 해야 될지 기록만 수십만 장이니까 손을 못 대잖아.
네.
그래서 저는 지금 이게 제대로 하는 엘리트 검찰들이 전부 옷 벗고 나왔잖아요. 요 사람들 변호사 많거든요. 다 이게 규합해가지고 초매머드급 특검을 만들어서 완전히 권력형 비리를 뿌리 뽑는 발벗세고 나는 이렇게 해야 된다. 이거는 이게 절대 양보할 수 없다. 여러분.
그래서 한동훈 검사장이 지금 할 일도 없이 진천에 가서 쫓겨가 있는데 이런 사람들이 수사 무슨 총괄하는 팀장이라든가 뭐 그걸 맡아가지고 하면 아주 깨끗이 정리를 잘할 것 같은데.
팀장이죠. 그렇죠. 지금은 이제 그 뭐 한동훈에 대해서도 이게 뭐 호불호 여러 가지 있지만 옛날에 하나 분명한 거는 이게 그 정진웅이 옛날에 봤잖아요. 덮치는 거. 수사력이나 이게 그 능력 하나만큼은 한동훈이 따라갈 사람이 없다. 그거는 뭐 대충 검찰에서도 그런 이야기예요. 지금 이게 나이도 어리고 쟤보다도 대학 이 년 후배인데 고시도 먼저 됐어요.
예.
아주 이게 어린 나이 돼가지고 전부 특수만 이십 몇 년 해왔잖아. 그래서 저는 탈탈 털려면 한동훈이는 이제 팀장으로 하고 특검은 이제 그 거물급으로 변호사 중에서 이렇게 구성하면요, 상당히 드림팀이 되고 저는 그래야만 이게 국민들이 어느 정도 좀 믿지 않을까 이래 봅니다.
예. 문재인 대통령이 이런 부분에서 한번 딱 결단을 내리면은 야, 역시 문재인이 그래도 우리가 <laughs> 실망만 할 것은 아니네 이런 소리가 다 나올 텐데 추미애는 뭐 그런 감이 안 되고.
근데 둘 다 기대할 걸 기대해야지. <laughs> 둘 다 기대할 걸. 아니, 문, 문재인이가 이걸 이게 특검에가 한동훈을 임명한다? 차라리 내일 해가 이게 서쪽에 뜨는 걸 기대하기 낫지. 그거는 이게 불가능한 기대죠.
아무튼 라임 사건은 그런 대로 뭐 전모가 밝혀질 것이 분명한데 옵티머스 사건이야말로 정말 권력 비리 게이트, 펀드 게이트로 충분히 비화될 수 있는 엄청난 사건인데도 불구하고 참 제대로 된 수사가 이루어질 것인가, 여기에 대한 회의감이 너무 큽니다.
그러니까 거기서 중요한 게요. 옵티머스는 아까 전에 라임 다른 게 처음부터 권력형 비리로 처음부터 이게 사기고 끝까지 사기잖아요. 음. 훨씬 더 심각한데 지금 이게 국민들이 김봉현의 편지 때문에 추미애 그 때문에 관심이 저쪽 가 있잖아요.
예.
음. 절대 이게 옵티머스는 묻히면 안 되고 저도 이게 끝까지 옵티머스에 대해서는 정보나 우리가 수집해서 방송을 해야 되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 김봉현 보고 야, 너무 이게 옥중 편지만 가지고 막 떠들어대니까 이 사람이 뭐 네루 간디냐 만델라냐 안중근이냐 저 이런 얘기 비판도 많이 하지만 그거는 이 그대로 대충 이름이 다 나왔잖아. 음. 기동민부터 김영춘 뭐 이순 다 나왔잖아. 근데 옵티머스는 이제 수사 시작이거든요. 저는 좀 더 옵티머스에 관심을 제가 두 눈 부릅뜨고 감시하고요. 더 이게 저희가 지켜봐야 된다고 봅니다.
지금까지 논의했던 것과는 조금 다른 얘기입니다만은 조국의 어머니, 모친이 박정숙 여사로 웅동학원 이사장인데 지금 캠코 한국자산공사지요.
예.
어, 거기에 빚이 백삼십억 원이기 때문에 되게 그렇게 빚 안 갚으면은 법원에서 그 재산 명세서란가요? 뭐 그런 어, 명시 그거 하라고 내라고 해서 냈는데 얼마라더라?
재산 명시 신청
오만?
구만 오천팔백십구 원.
구만 팔백십구 원을 냈다면서요.
구만 오천팔백십구 원인데
전 재산이. 이게 무슨 전두환 따라하기입니까?
전두환, 전두환은 그에 비하면 훨씬 많이 했잖아요.
이십구만 천 원에다가 그래도 개도 뭐, 뭐 이런 금부치라든가 이런 것도 다 신고를 했거든요.
이거 하면요, 결국 이제 자기 부동산, 그 다음에 유체 동산, 예금, 그 다음에 받을 채권, 모든 거 집에 숟가락, 젓가락, 티비까지 신고해야 돼요.
음. 아, 그렇습니까?
이게 재산 명시 신청하면 한 개라도 허위하면 구속돼요.
어, 어, 음.
아주 이게 압박하잖아. 그러니까 전두환은 어쩔 수 없이 이게 응접 세트, 미술품, 피아노 다 신고했잖아.
다 신고해.
근데 조국이 어머니는 예금만 이게 구만 오천팔백십구 원인데 음. 아무 유체동산이 없어. 그러니까 자기의 차명으로 자기 동생 있잖아, 조권.
음,
이번에 그 뇌물 문제 알려주고 돈 받아가 일 년밖에 안 받았잖아요.
음, 음.
말도 안 되는 판결 놓은 사람 있잖아요.
그러니까.
근데 그 부인하고 이혼해놨잖아.
어,
이혼 가라, 이혼 의심이 많잖아요.
어,
그래갖고 이제 그 부인이 빌라를 사주는데 명의는 이제 그 두채 며느리 있잖아.
음,
조국 동생의 부인. 근데 실제 이게 차명의 의심이 상당히 많거든.
예,
거기에 아마 이게 은치 사는 것 같아.
음,
왜 엄마를 뭐 이혼했는데 시부모를 모시고 사는 세상이, 세상에 없잖아요.
예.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게 티비도 우리 며느리 거, 이거 뭐 숟가락도 며느리 거, 내 거 하나도 없다. 이래서 이게 저는 구만 얼마 한 게 아닌가. 정말 이게 국민을 우롱하는 전두환보다 훨씬 재질이 안 좋죠.
정말 국민 우롱하는 것이죠. 그래도 이런 웅동학원 이사장도 했고 집안에서 조국 같은 법무장관도 나온 사, 집안 아닙니까? 그런 어머니가 아무 재산이 없다. 이렇게 제일 많이 하는 게 그 악성 그 채무 그런 사람들이 채무자들이 하는 수법 아니에요. 다 없애버리고 자기 이름만 자기 몸뚱이뿐이 없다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제 뭐 결혼 예물 시계도 없고 반지도 없고 뭐 아무것도 없다는 거 예금.
예.
이게 우롱하는 거고요. 근데 이 조국 엄마는요, 조국한테 비하면 저는 양반이라 봐요. 아까 전두환이 제일 훌륭하고, 그 다음에 조국 엄마도 조국이한테 비하면 훌륭해요.
예.
조국이가 아버지한테 상속받은 게 육 원입니다.
맞아. 그때 유권.
육 원. 육, 육 원이에요, 육 원. 포기 다니고. 아니, 구만 원 신고해서 망한 거지. 조국이 육 원인데. 근데 조국이 신고 재산이요, 오십육억이에요.
예.
공시가로.
어.
오십육억.
어.
그럼 이게 실재산 백억이 넘잖아요.
예.
근데 엠비씨 어떤 여기자가요, 조국이 부인 보고 부동산 기술자라고 글을 하나 올려서 페이스북에. 그랬더니 이게 부동산 기술자라고 허위사실 명예훼손 고소했지 않습니까? 그럼 자기가 서울대 교수 월급이 얼마입니까? 아니, 동양대 교수 월급이 얼마입니까? 그걸로 이게 오십육억, 부모한테 육억 상속받고 어떻게 합니까?
뭐
자기가 아파트 사고 팔아 올린 것만 저에게도 아는 게 얼마냐고요. 야, 저는 이게 조국이한테 비하면 그래도 엄마도 좀 양심적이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무슨 부동산 기술자가 아니고 무슨 애꾼이니 어찌고 저쩌, 저쩌고 해.
애꾸눈은 모욕죄로 고소하고, 애꾸눈은 모욕이고, 그다음에 부동산 기술자는 허위사실로 명예훼손 더 높은 걸로 고소한 거죠.
<laughs> 아, 그렇습니까? 어,
두 가지로.
그러면은 요 고소왕을 강용석 변호사가 조국한테 물려줘야겠네. 왕 자리를.
아, 왕자리는요.
예.
제가 보기 현재까지는 제가 확인해 본 바로는 제일 많은 거는요, 윤미향이 남편입니다. 윤미향이 남편은 유튜브 아마 박사님도 고소된 걸로 이종근 실장하고 제가 이게 알고 있고요.
예.
유튜버들 서른세 명 민사소송 한 게 있고요. 음. 또 이게 며칠 전에 백육십팔 명 음. 또 고소한 것도 있고요. 건수로 보면 윤미향, 그 다음에 뭐 조국, 뭐 이런 사람들, 그 다음에 그 손혜원도 만만치 않죠.
자,
고소 대마왕들입니다.
그러네요. 근데 그 조권은 웅동학원 채권이 백억이 있었는데 그건 그냥 웅동학원에다 주어버렸나요? 그때 뭐 정리한다고 그랬잖아요, 조권이가.
포기 안 하고 이게 들고 있지 않습니까? 그것도 허위소송 의혹이 있었잖아요.
예.
근데 재판에서 그런 게 다 무죄 놓지 않습니까? 아, 정말 이게 제가 판사 실명 이야기 안 하는데 그 김미리 판사 있잖아요. 음. 이분에게 꼭 이야기해야 되는 게 이십육 개 중에 가장 좌파라고 연수원 때부터 유명하더라고요. 음. 이런 분에게 조국 동생, 정경심 이런 재판을 하고 있으니 앞으로 이게 좀 걱정이 되는, 어떻게 돈을 받아 심부름한 사람보다 조권이 형량 일 년 이게 더 적다는 게 말이 되느냐.
그러니까.
그리고 조국이도 웅동하고 헌납한다면서요. 헌납하지 안 하고 아주 이사장 하고 있잖아요. 채권은 그대로 가지고 있고 돈은 이게 구만 원 들고 있고, 이게 국민을 우롱하는 게 아니냐 말이에요.
네, 시청자 여러분. 전현직 법무장관이 국민들의 지탄을 받고 있는 가운데 그 가족들까지도 도저히 보통의 상식적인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는 일을 저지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정말 이런 분들이 정의부라는 법무부 장관을 맡았다는 것이 우리 국민들의 또 우리 국가의 불행이 아닌가 하는 생각까지 들 정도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